흐이야! 좋았다. 완전 슬러시야. 소리 잠시만요. 이, 오, 이.
와, 이 소세지보다 코가 큰 꼬맹이는
조용히 해. 자, 그럼 잘 먹겠습니다. 만약에 유튜브를 올린다면 유튜브 친구들한테도 인사를 해야겠죠? 안녕! 난 옴새. 오늘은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어린이날의 주인공인 저 어린이가 <laughs> 옴새 어린이가 떡볶이 분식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분식집에 가면은 꼭 먹는 메뉴들을 조금 가져와 봤는데 피카츄 돈가스 파는 집이 여기밖에 없더라고. 그래서 한번 여기서 시켜봤습니다. 짜잔! 피카츄. 얘가 많이 곰돌곰돌해졌네요. 맛은 여전합니다.
유아 실제로도 어린이만큼 찍은 옴새라고 합니다.
근데 소스가 케찹이야. 그럼 설탕도 뿌려주지. 맞아, 예전에 피카츄 막 300원 막 이랬었어.
말은 피카츄 돈가스인데 크기는 라이츄 진화하다가 잡혀서 튀겨진 것 같네.
맛있겠나. 난 본가에 오니 엄마가 간단하게.
여기 떡볶이도 한번 먹어보자. 일반 꾸덕한 떡볶이. 약간 매워. 매운데 진짜 딱 학교 앞에서 애들이랑 모여가지고 중간에 하나 두고 먹는 그런 맛. 설탕 뿌려져 있으면 완전 딱인데. 집 설탕 다 썼어요. 설탕 사야 돼. 그리고 계란은 노른자를 또 국물에 약간 으깨줘야죠.
두 달 뒤 옴새 키 154cm, 몸무게 64kg, 장실 다녀올 때 뒤뚱거리며 안녕하세요.
아니야! 숟가락이에요. 오늘 제가 조금 작아져가지고 네, 숟가락이 조금 커 보이는 거랍니다. 진짜 노른자 너무 그거다. 김말이. 되게 통통해. 맛있습니다. 미쳤다. 맛있다. 아, 야채튀김이 있네. 아, 야채튀김은 제가 싫어해서가 아니라 이제 그 고구마 튀김이 더 맛있어 보여가지고 잠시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즘 어린이들 홍탕 먹던데 왜 아버지 간식 훔쳐먹나요? 우리 아이 술안주 먹어야지 어린이면서.
홍탁은 뭐야? 홍합탕? 나는 어린이라서 그런 거 잘 모르겠다. 맛있겠지. 오렌지 슬러시.
소떡소떡은 솔직히 내 사심. 어묵튀김이거든요? 신전게 더 맛있어. <laughs> 님들 먹을래요? 싫어요.
세하. 꼬맹아 어디 아프니? 입술이 허옇네. 많이 먹고 건강하고 쑥쑥 자라야 한다. 물결표 옆으로.
<laughs> 오징어 튀김! 이 친구가 숨어 있었잖아. 너 이 자식 감히.
근데 영자누님이 소떡소떡은 소세지랑 떡을 한 번에 한 입에 다 넣어야 소떡이라는데 보여줘.
아까 그렇게 먹었는데 못 봤구나? <laughs> 귀여워. 님들 먹을래요? 이번엔 진짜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지만 이번에도 이건 제 겁니다. 와, 근데 진짜 떡볶이에 계란 노른자가 쩐다.
방송 끝나고 아 배부른 척하느라 힘들었네 하고 남은 거 푸파하지 말고 그냥 다 먹자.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요. <laughs> 또 시킨다니. 내가 아무리 많이 먹어도 또 시킬 만한 위장이 아니랍니다. 술을 마신다면 또 얘기가 달라지지. 술은 위장을 무한하게 만들어주거든. <laughs> 술이 음식을 녹여. 이번엔 오징어 튀김. 어렸을 때 분식집에서 이렇게 먹을 때 섞어서 주세요 하면 이거 그 가위로 잘라가지고 여기다 비벼서 주셨는데 그러면 흐물흐물한 피카츄 돈가스였어. 여동생이 반만 닮았어도 다시 또 그 생각할걸? 아, 여동생이 진짜 또 반만 닮았으면 좋겠다. 내가 본인 여동생이었으면 또 달라질걸? 아, 왜 저래? <laughs> 나이차 많으면은 그나마 괜찮겠다. 나이차가 많을수록 그 여동생의 흑역사를 오래오래 볼 수 있거든. 나 아직까지 언니가 나 놀릴 때마다 서태지라고 놀려. 초등학교 6학년 때 패션이 그랬거든. 그때는 뿔테가 진짜 유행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캡모자에 뿔테 큰 거랑 뭐 캡모자 챙에다가 리본 이렇게 딱 꽂고 파란색 후드 집업에 이상한 일자 바지 입어가지고 그러고 언니 만났단 말이야. 그때 옆에 사촌 언니도 있었거든. 왜 둘이서 나보고 서태지냐고. 전에 언니 결혼식 날에 사촌 언니 되게 오랜만에 만났었는데도 나 놀리는 것 중 하나에 서태지가 들어가 있었어.
다음 생에 키 크고 지금보다 코 크기 vs 코 작고 지금보다 코 작기.
코 작고 지금보다 코 작기? 그럼 그거 아니야? 근데 왜 지금은 내 코가 크고 아니야. 그래, 인정합니다. 예, 제 코는 크고요. 키는 작고요. 맞아요. 맞습니다. 해! 부러져라!
근데 피카츄 돈가스 돈가스 아니고 치킨가스인 거 암. 성분 돈육 아니고 닭안심임.
전혀 몰랐어. 그러니까 피카츄 아니었어? 배부르 다 먹었어. 계산이요? 그 엄마가 나중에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그 외상 달아놓으래요. 저 어린이 맞아요. 어린이여서 오늘 조금밖에 못 먹었어요. 눈에서 눈물이.